김종국과 송가인의 핑크빛 분위기가 화제다. 송가인이 김종국을 이상형으로 꼽았다. 미운 우리 새끼에서 송가인은 김종국 아버지와 인사했다. 아버지는 송가인을 며느리로 긍정했다. 김희철 아버지도 송가인을 눈독 들였다. 희철과 세 살 차이. 예쁘다 고 말했다. 신동엽은 김희철이 송가인과 사귀고 싶다고 밝혔다. 송가인은 내가 거절했다며 웃었다. 서장훈이 송가인에게 질문했다. 재산일은 김종국과 희철, 허영환, 이동건 중 누구? 송가인은 그래도 김종국이라 답했다. 돈은 내가 벌고 운동은 다시 하면 된다고. 김종국 아버지는 환한 미소를 지었다. 송가인은 다버님이라 애교를 부렸다. 송가인은 김종국 어머니가 자신을 좋아했다고 말했다. 콘서트에도 와줬다고 밝혔다. 어머니가 나를 며느리로 생각했나 상상했다. 송가인은 활짝 웃으며 말했다. 어머니에게 영상 편지를 보냈다. 오빠 멋있고 훌륭하다. 늘 지켜보겠다고. 김종국 어머니는 송가인을 며느리로 상상 안 했다고 답했다. 온 국민이 좋아하는 스타라고. 서장훈은 둘이 결혼하면 중소기업 매출 같다고 농담했다. 연인 가능성에 기대가 모였다. 김종국의 결혼 소식은 늘 화제였다. 하지만 번번이 아쉬움만 남겼다. 그는 데뷔 후 여섯 명과 교제했다. 모두 일 년 이상 만났고 연예인도 있었다. 과거 가수 채리나와 열애설이 돌았다. 채리나가 먼저 호감을 가졌다고 전해졌다. 공식 열애는 아니었지만 소문이 무성했다. 곧 각자의 길을 걸었다고 알려졌다. 소속사의 연애 금지 압박이 원인이었다. 성격 차이도 결별 이유로 꼽혔다. 채리나는 라디오스타에서 김종국을 암시했다. 쿨레 유리와 한 남자를 두고 다퉜다고. 김종국과 윤은혜의 인연도 유명하다. 에스비에스 섹스맨에서 공식 커플로 주목받았다. 엑스맨에서 이민기와 김종국이 윤은혜를 두고 대결했다. 명장면이 탄생했다.
김종국이 윤은혜 귀를 막으며 당연하지라고 답했다. 팬들은 열광했다. 두 사람은 헬스장에서 함께 운동했다. 윤은혜는 김종국 콘서트 게스트로 나왔다. 김종국은 힐링캠프에서 윤은혜를 이상형으로 꼽았다. 밥 한 끼 하자고 했다. 윤은혜 유튜브에서 전 남친의 문자 공책을 언급했다. 김종국도 비슷한 일화를 밝혔다. 김종국은 연애 편지를 발견했다고 말했다. 여친이 문자를 손으로 적어줬다고. 누리꾼들은 두 사람의 교제설에 힘을 실었다. 메시지 공책은 흔치 않은 선물이었다. 김종국과 송지효의 런닝맨 러브라인도 화제였다. 비밀 연애 의혹이 제기됐다. 두 사람은 여러 번 부인했다. 송지효는 종국 오빠와 설렌 적 없다고 밝혔다. 이상형은 곰돌이 스타일이라 했다. 김종국과는 반대라고 공식 입장을 냈다. 옥탑방의 문제아들에서 송지효가 해명했다. 김종국은 가족 같다고 말했다. 까칠하지만 따뜻하다. 쓴 소리로 챙겨준다. 송지효는 깊은 우정을 강조했다. 김종국에게 설렌 적 있냐고 물었다. 그는 가족 같은 마음이라 답했다. 지효는 성질 내도 미안하다 할 수 있는 사람이다. 두 사람은 우정을 다졌다. 김종국이 결혼 못한 이유로 짠돌이 이미지가 꼽힌다. 과거 행동이 화제였다. 여친이 준 비싼 선물 가격을 검색했다. 사십오천 원이라 해서 찾아봤다고 밝혔다. 멤버들은 최악이라며 고개를 저었다. 어머니는 아버지의 절약을 폭로했다. 아버지는 긴장하며 웃었다. 짠돌이 이야기는 방송에서 웃음을 안겼다. 김종국은 운동 중독도 결혼의 장벽이라 했다. 여친보다 운동을 사랑한다고. 김종민은 사랑해야 결혼하는데 운동을 더 사랑한다고 놀렸다. 김종국은 이를 인정했다. 올해부터 나에게 문제가 있다고 생각한다고. 그의 운동 이유는 허리 디스크였다. 천구백구십팔 년부터 추간판 탈출증을 앓았다. 안무 연습 중 병원에 실려갔다. 고주파 시술로 디스크를 치료했다. 운동은 건강을 지키는 필수였다. 하지만 연애 시간을 뺏었다는 평가다.
김종국의 연애사는 팬들의 관심사였다. 결혼 소식이 기다려진다. 그의 방송 경력은 삼십 년에 달한다. 터보로 데뷔해 큰 사랑을 받았다. 런닝맨으로 글로벌 스타가 됐다. 그의 근육과 성실함은 상징적이다. 송가인과의 케미는 신선한 화제였다. 팬들은 두 사람의 미래를 기대한다. 송가인은 전통과 현대를 잇는 가수다. 그녀의 팬덤은 전 세대를 아우른다. 김종국과 송가인의 결혼 농담은 방송을 뜨겁게 달궜다. 시청률이 치솟았다. 미운 우리 새끼는 가족 이야기를 다룬다. 김종국 어머니의 반응이 화제였다. 윤은혜와의 추억은 여전히 팬들의 마음에 남아있다. 엑스맨은 전설로 기억된다. 채리나와의 소문은 이천 년대 초반을 떠올리게 한다. 당시 연애는 금기였다. 송지효와의 우정은 런닝맨의 자산이다. 두 사람의 케미는 프로그램의 힘이다. 김종국의 짠돌이 에피소드는 웃음을 준다. 하지만 그의 진심은 따뜻하다. 그는 팬들에게 성실한 이미지를 유지한다. 운동과 일에 최선을 다한다. 허리 디스크는 그의 도전이었다. 이를 극복하며 강한 이미지를 구축했다. 김종국은 방송에서 솔직함을 보여준다. 연애 고백도 팬들에게 감동을 준다. 송가인과의 이야기는 새로운 장을 열었다. 팬들은 로맨스를 꿈꾼다. 김종국의 어머니는 아들을 자랑스러워한다. 송가인에게도 호감을 보였다. 미운 우리 새끼는 그의 인간적인 면모를 드러냈다. 시청자들은 공감했다. 윤은혜와의 공책 이야기는 낭만적이었다. 팬들은 두 사람을 응원했다. 송지효는 김종국을 가족으로 여긴다. 그들의 우정은 시간이 증명했다. 김종국의 운동 사랑은 그의 정체성이다. 하지만 변화의 의지를 보였다. 그의 결혼 소식은 한국 연예계의 큰 뉴스가 될 것이다. 모두가 기다린다. 김종국은 유에이에서도 사랑받는다. 그의 방송은 중동 팬들에게 전파된다. 일본과 동남아 팬들도 그를 응원한다. 글로벌 스타로 자리 잡았다. 송가인은 한국 전통을 세계에 알린다. 그녀와 김종국의 만남은 상징적이다. 김종국의 성실함은 젊은이들에게 영감이다.
노력의 가치를 보여준다. 그의 연애사는 방송의 단골 소재다. 하지만 진심은 언제나 진지하다. 김종국은 팬들과 소통한다. 에스엔에스로 일상을 공유하며 가까워진다. 송가인과의 케미는 방송을 넘어 화제다. 두 사람의 미래가 궁금하다. 김종국의 허리 디스크 투병은 알려졌다. 그의 강인함은 이를 극복했다. 런닝맨은 그의 대표작이다. 송지효와의 케미는 프로그램의 핵심이다. 윤은혜와의 추억은 팬들의 향수다. 엑스맨은 이천 년대 아이콘이었다. 김종국의 짠돌이 이미지는 웃음을 준다. 하지만 그의 따뜻함이 본질이다. 그는 결혼에 대해 진지하게 고민한다. 이천이십오 년 새로운 소식이 기대된다. 송가인과의 이야기는 팬들의 상상력을 자극한다. 로맨스의 시작일까? 김종국은 한국 연예계의 보물이다. 그의 다음 행보가 주목된다. 그의 팬들은 그의 행복을 기원한다. 결혼 소식이 곧 들리길 바란다. 김종국과 송가인의 케미는 희망을 준다. 두 사람의 인연이 빛나길.